국민권익위원회 비상임위원을 지낸 전준경 전 민주연구원 부원장. 서울중앙지방법원은 뇌물수수와 알선수재 혐의로 기소된 전 씨에게 징역 이 년 육 개월을 선고했습니다. 또 벌금 오천이백만 원을 함께 선고하고 전 씨를 법정 구속했습니다. 전 씨는 이천십오 년부터 지난해까지 업체 일곱 곳으로부터 권익위 고충민원을 처리해주거나 지자체 인허가를 알선하는 명목으로 칠억 팔천여만 원을 받은 혐의를 받습니다. 이천십칠 년엔 온천개발업체로부터 권익위 민원 관련 도움을 주며 이천육백만 원의 뇌물을 받은 혐의도 받습니다. 전 씨는 금품을 받은 사실은 인정하면서도 직무 관련성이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고문계약을 통해 정당한 자문을 제공하고 받은 대가란 겁니다. 하지만 재판부는 전 씨의 주장을 모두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재판부는 전 씨가 직무수행 중 형성된 친분을 이용해 각종 민원과 인허가 사항에 관해 적극적으로 알선했다고 판단했습니다. 고문계약은 형식적인 명목에 불과했다고 봤습니다. 다만 재판부는 알선으로 인한 위법 행위는 없었고 금품을 제공한 사람 중 일부가 감사의 마음으로 대가를 지급했다고 진술했다는 점을 참작했다고 밝혔습니다.